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약왕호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분양 힐스테이트 곤지암역 전무한 인프라 애매한 역세권이란 주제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힐스테이트 곤지암역의 청약 자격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청약 자격으로는 경기도 및 광주시, 서울, 인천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세대주이어야 하며 세대주인 미성년자는 자녀 양육 및 형제자매 부양 시 청약 자격이 주어집니다. 전매 제한 기간은 당첨자 발표일 기준으로 육 개월이 되겠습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경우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가 적용되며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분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추첨제가 적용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힐스테이트 곤지암역의 사업 개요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역 신대리 이십오 번지이며 건설은 현대엔지니어링에서 건설을 진행하겠습니다. 입주 예정일자는 이천이십칠 년 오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분양평형은 팔십사 제곱미터부터 백삼십구 제곱미터까지 분양을 하겠습니다. 분양 예정일은 특별공급 이십사 년 팔월 십이일을 시작으로 일 순위 공급 팔월 십삼일, 이 순위 공급 팔월 십사일, 당첨자 발표 팔월 이십일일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상기 일정은 건설사 사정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힐스테이트 곤지암역 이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특별한 이슈는 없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다음으로 힐스테이트 곤지암역의 입지환경, 교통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으로는 도보로 십오 분 만에 접근 가능한 경강선 곤지암역 접근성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자차로 오 분 만에 접근 가능한 중부고속도로 접근성이 되겠습니다. 교통적으로는 도보로 지하철을 타고 가기 애매한 입지이며 광역도로망 접근성은 좋은 편에 속한 입지입니다. 다음으로는 힐스테이트 곤지암역의 입지환경, 학군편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으로는 도보로 십칠 분 만에 통학 가능한 곤지암 초등학교 접근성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도보로 이십오 분 만에 통학 가능한 곤지암 중학교, 곤지암 고등학교 접근성이 되겠습니다. 학군적으로는 초중고 접근성이 좋지 않으며 학원가가 없어 학군적으로는 별로인 입지를 가지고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힐스테이트 곤지암역의 입지환경, 상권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특징으로는 자차로 오 분 만에 접근 가능한 곤지암 하나로마트 접근성이 되겠습니다. 상권적으로는 하나로마트를 제외한 전무한 대형마트, 도보로 이용할 만한 상권이 없는 입지입니다. 다음으로 힐스테이트 곤지암역의 입지환경 일자리 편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특징으로는 도보 및 지하철을 이용하여 사십 분 만에 통근 가능한 판교 업무지구 접근성이 되겠습니다. 일자리적으로는 주변에 일자리가 전무하고 그나마 판교 접근성이 있는 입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힐스테이트 곤지암역의 예상 시세 차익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힐스테이트 곤지암역의 서른네 평 분양가를 살펴보면 육억 오백만 원에서 육억 구백만 원 사이에 분양을 하겠으며, 이를 인근 단지들의 실거래가 및 시세와 비교해보면 힐스테이트 초월역 일 블럭의 서른세 평 실거래가가 오억 오천오백일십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시세는 사억 구천만 원에서 육억 일천만 원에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힐스테이트 초월역 이 블럭 아파트의 서른세 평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최근 실거래가가 오억 오천일백육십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시세는 사억 칠천만 원에서 육억 이백만 원 사이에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힐스테이트 곤지암역 아파트의 실거래가 기준 예상 시세 차익을 살펴보면 최소 오천만 원에서 최대 팔천만 원까지 손해를 볼 수 있겠으며 시세 차익 계산 시 입지 차이, 연식 차이, 세대수를 고려하여 계산하였습니다. 저의 판단으로는 이곳은 청약하지 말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엇 하나 이 가격에 분양을 받아야 하는 메리트가 없는 아파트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